물의 무게에 의한 압력을 수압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그 수압의 힘을 이용해서 두더지 숨바꼭질 실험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종이컵에 물을 이분의 일 정도 담아주세요. 이렇게 담아주신 후에 실험 재료에 있는 주사기와 피스톤을 준비해주세요. 이렇게 주사기에 피스톤을 끼워주신 후에 컵에 넣고 피스톤을 잡아당깁니다. 그러면 물이 이렇게 호스까지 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이후에는 반대편에도 주사기를 끼워주세요. 그리고 반대편에서 주사기를 끼웠을 때 반대편 이제 피스톤이, 주사기 피스톤이 어떻게 되는지 눌렀을 때 위치의 변화를 확인해 봅니다. 반대로 왜 이렇게 움직이는 것일까요? 액체는 기체에 비해서 분자 간의 거리가 가깝고 또 규칙적인 배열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공기에 비해서 쉽게 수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수압의 힘을 이용해서 오늘 한번 재밌게 움직여보는 두더지를 표현해 볼 거예요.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 주사기를 비교해보고 움직이는 원리 설명, 원리에 대해 설명해 줍니다. 요게 만약에 자꾸 빠지면은 글루건이나 투명 테이프를 이용해서 고정해 주셔도 돼요. 실험 재료에 들어있는 상자 별지를 선에 맞게끔 접어서 상자를 완성해 줍니다. 이렇게 마찬가지로 상자를 만들기 전에 한 번씩 접는 선을 잘 접어주시면은 상자 모양이 이렇게 똑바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안쪽으로 접어주시고요. 끝부분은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선 따라서 한 번씩 더 접어주세요. 이처럼 선 따라서 접어서 준비를 해줍니다.
이와 같은 모양으로 완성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는 바닥판을 준비해 주세요. 바닥판을 준비한 후 지금 우드락 도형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사진과 같이 끼워주세요. 끼워주고 그 다음 우드락 붙이는 곳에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고정합니다. 이와 같이 고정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는 두더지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두더지의 모양을 동그랗게 두더지 별지를 말아주세요. 말아주고 손 붙이는 곳에 투명 테이프를 고정해서 원형 두더지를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엔 뚜껑 부분도 위에 이제 덮어서 씌워주세요. 자, 이렇게 두더지 모양도 윗뚜껑을 덮어서 완성해가지고 이와 같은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걸 같이 다 모형을 만들어서 조합을 해볼 건데요. 우드락판에 아까 준비해 놨던 피스톤 하나를 이와 같은 모형으로 고정을 해줍니다. 눌러서 지금 고정할 때 주사기를 투명 테이프로 고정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실험 재료에 들어있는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도 주사기를 고정해도 됩니다. 자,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주사기를 고정해 주고요. 또 한쪽에는 주사기의 윗부분에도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붙여 놓은 후에 두더지 모형을 덮어줍니다. 가운데 잘 올 수 있도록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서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그 이후에 근데 이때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주사기를 고정할 때는 이 아랫부분의 호스가 너무 많이 꺾이면 나중에 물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 너무 많이 꺾이지 않도록 주의하고 공간을 어느 정도 두신 후에 이렇게 고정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상자를 한번 덮어주세요. 그리고 상자의 한쪽 부분에는 이렇게 구멍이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구멍이 있는 부분이 호스랑 맞아 떨어지도록 모양을 만들어 이렇게 놓으시고, 다음 투명 테이프를 이용해서 꼭 여기 아래 바닥에 부분에 맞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고정해서 상자를 덮어주세요.
아래쪽도 이와 같은 모양으로 덮어준 후에, 자, 그러면 이제 완성이 되는데 반대편에서 한번 피스톤을, 주사기의 피스톤을 한번 잡아당겨 볼까요? 두더지의 모양을 관찰해 보세요. 또 마찬가지로 눌렀을 때와 잡아당겼을 때 피스톤을 잡아당겼다가 밀었을 뿐인데 마치 두더지가 위아래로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친구들과 수압과 유압 또 기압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자, 이렇게 액체의 기름이나 물의 힘을 이 수압을 이용해서 이미 많은 기계들이 또 산업 전반에 사용된다는 것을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게 해주시면 너무나 재밌는 실험이 될 것 같습니다.